네, 오늘은 마크 스냅샷 버전을 들고 왔습니다. 그 일 점 일오 체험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번에 새로운 거 추가된 거가 벌이 나왔거든요. 벌이랑 꿀이랑 뭐 양봉통이랑 그런 거 나왔는데 뭐 일단 보면서 얘기하도록 합시다. 제가 맵을 세 개를 바꿔가면서 야생벌을 겨우 찾아놨어요. 이거거든요. 이 벌집이에요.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벌인데, 인간적으로 사람이 이만한데 벌이 저만한 건 너무 큰 거 아닌가? 강아지랑 크기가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데 무섭네요. 어쨌든 벌이 나왔고 꿀이 있어요. 자, 여기서 자, 이거 이게 새로 추가된 것들이에요. 지금 이거 허니 보틀 먹을 수 있고요. <clears throat> 어, 없어지네. 어허, 없어지는군. 식료품에 있네. 이게 먹으면 제가 알기로 배고픔이 차거든요. 먹으면 배가, 배고픔이 차는 꿀이 있고, 뭐 벌 여기 있죠. 얘는 야생에서도 중립 몬스터예요. 먼저 안 때리면 얘도 공격을 안 해요. 안 때리는 게 중요하겠죠? 개나 피그맨이랑 비슷하죠. 그리고 얘는 꽃을 들고 있으면 따라옵니다. 따라오죠? 또 이렇게 벌이랑 꿀이 나왔다는 거는 꿀을 채집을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채집하는 방법들을 찾아봤는데 사실 여러 방법이 있다고 나오거든요. 도구를 이용해서, 가위를 이용해서 할 수 있다. 그래서 이 벌꿀통에, 그 꿀벌 집에 오 층까지 꿀이 저장이 된대요. 근데 그 오 층까지 저장이 되는 걸 어떻게 확인하는지를 제가 지금 모르겠거든요. 그래서 가위로 아무리 해도 뭐가 안 돼요. 그래서 아, 이건 문제가 있다 생각을 하고 다른 지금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아무 블럭이나 여기 옆에 발사기 설치하시고, 아유 뭐야 이거. 발사기 설치하시고 안에 유리병 빈 거 넣고 꿀이 나옵니다. 꿀이 나와요. 일단 이 방법이 지금 제일 확실하고, 또 서바이벌 모드에서 했을 때 이런 방식으로 꿀을 채취하면 벌이 공격을 하지 않는데요. 또 그렇게 해서 이 꿀벌 통에 꿀이 오 층까지 찼을 때 이걸 채집하면 꿀이랑 함께 이 honeycomb 이게 나온대요. 이건 또 어디다 쓸 수 있냐면 판자랑 같이 조합을 하면 돼요. 여기 보여드릴게요. 자, beehive 양봉통이 나오죠. 이게 꿀벌 그거랑 그 저기 있는 이 야생 이거랑 똑같아요. 똑같은데 차이점이 뭐냐면 만들 수 있냐 만들 수 없냐. 이건 완전히 야생에서만 나오는 거거든요. 이거 부셔도 섬세한 손길로 부수는 거 아니면 그게 안 나와요. 여기 밑에 꿀이 뚝뚝 떨어진다. 혹시 이러면 다치한 건가? 아니 왜 캡스락이 눌려져 있지? 자, 채집을 한번 해봅시다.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꿀이 뚝뚝 떨어지잖아. 어? 됐다. 이게 나왔어요. 근데 좀 공격을 많이 받네. 이렇게 독댐이 들어오네요. 독댐이 들어오네요. 어, 이렇게 꽉 찼을 때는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구나. 어. 자, 이렇게 기다려서 또 꿀이 뚝뚝 떨어질 때까지 왔고요. 지금 보시면, 자, 이렇게 해봅시다. 빈 유리병 들고 있고, 그리고 가위로 일단 이거 버려. 멀리 갖다 버려. 자, 얼마나 나온지 봅시다. 옆에 벌들이 있어서 조금 무섭긴 한데 이거 밖에 안 나오네. 좀 아니지 않나? 어휴, 공격 많이 받는다. 어?
어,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. 세 개가 나옵니다. 그러면 한번 채집하면 양봉통을 만들 수 있다는 건데 어쨌든 그렇네요. 채집은 뭐 미리 이걸로 하셔야 할 것 같고, 네, 대충 이 정도입니다. 나머지는 자잘한 버그 수정이랑 그렇게 했다고 하니까 아직 이게 정식 버전은 아니잖아요. 정식 버전이 나오면 어떤 모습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봅시다. 아, 그리고 얘기를 안 했는데 벌은 야생에서 한번 공격하고 나면 몇십 초 뒤에 그 벌은 죽는다고 해요. 실제 꿀벌이랑 비슷하죠? 꿀벌도 실제로 한번 쏘고 나면 침이 뽑혀서 죽는다고 하거든요. 네, 그렇네요. 벌은 어지간하면 공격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공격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없어요. 오히려 어그로 끌려서 독댐만 받지 그냥 죽인다고 해도 아무런 템이 안 나와요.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